안녕하세요. 카페라떼입니다.
바나나 라떼.
초콜릿입니다.
어, 저희가 <laughs> 오늘은 음, 저희가 가지고 있는 펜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자, 일단은 발색을 해볼 종이까지 준비했고요.
네. 네.
아, 그러지 마세요.
네.
일단은 카페라떼, 카페라떼 펜 먼저 소개를 할게요.
왜 내 입을 틀어 막으세요?
일단은 저에겐 이런 펜이 있는데요.
치지 마요.
네. 일단 이 색, 이거는 이런 색깔이고요.
네, 저희 엄마가 조용해졌으면 좋겠네요.
초점이 안 맞네요. 됐다. 대충 이런 색깔이에요. 그 다음에 이 노란색은 잘 안 나오겠, 잘 티가 안 나겠지만
죄송한데요. 님이 제일 많은데 빨리 좀 해주실래요?
네, 알겠어요.
아, 알겠어요.
자, 이런 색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글씨 좀.
이런 대충 이런 색입니다. 자, 그 다음 어, 얘는
잠시만요. 종이 좀 더 위로.
라이브클로 DIY는 DIY라는 펜인데요. 어구.
난리가 났어.
이런 두꺼운 펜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아 진짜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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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크게, 좀 크게 써, 알았지?
이거는 방울샤프인데요. 어, 천 원에 샀어요.
어머, 내 손. 저기, 좀만 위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이렇게 되게 얇게 부드럽게 써지고요. 하지만 더 부드러운 건 얘입니다.
네. 이름, 이름!
안 보여.
그래요?
네.
네.
이 위에 달린 게 지우개고요. 아, 빼면 되네.
너무 똑똑해.
이렇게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그만 치시라니까요.
그 다음에 얘, 얘가 이제 아 이건 어떻게 빼냐. 이게 지워지는 볼펜 아시죠? 그건데
야, 네 이름, 네 이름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름 보여?
이렇게 해서 지우는 걸 보여드릴게요.
우두둑 소리가 나도 양해해 주시.
대충 이렇게 잘 지워지죠?
제조해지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질문. 이 펜이요.
야! 야, 이름 보이잖아.
연, 아, 샤프도 지워져요?
샤프요? 샤프 안 지워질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자, 샤프는 번집니다. 이렇게 지우지 마세요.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이건 형광펜인데요. 개무시.
말 끊김.
이렇게 되게 되게 하늘하늘한 색깔입니다. 딱 보시기에도 제가 어, 많이 쓰는 형광펜입니다.
하늘, 하늘.
자, 이렇게 있고요. 이제 바나나 라떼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놓고 던지기.
바나나, 이름이 바나나 라떼인데 수박을.
수박 라떼.
수박 라떼.
빨리 해주세요. 지금 4분이에요.
더러운 필통. 공개.
와, 더럽다. 오!
짜잔, 완전 창고예요.
참고, 참고. 난 이거랑 이거랑
일단은 이런 연필들은 버려주고 얘는 왜?
이것도 버려. 아, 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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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버리지 마. 이건 버리지 마. 자,
그러면 이런 것도 버릴게요.
이게 뭐하는
자, 이제 바나나라떼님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으아!
어.
아, 참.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바나나라떼 펜 소개 시작!
일단 이거는 줘봐요. 아, 왜 이렇게 놔요.
아, 안 돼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여기 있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건데 캡이 이게 얼마였죠?
200원이요.
맞아요. 이게 이- 이게 400원, 이게 200원.
빨리 하세요.
세 종류가 있었고 아 보여줘야 되나요? 이미 했는데 이거예요.
안 보여줘도 될 거예요. 네, 이거랑 똑같은 발색입니다.
다음은 하나 더.
이거.
이거는 제가 그 카페라떼랑 바나나 저희 초코라떼가 생일 선물로 준 건데 이렇게 진하게 나와요.
초코라떼. 캡이 다 모였네요. 이 캡이랑 이 캡이랑 이 캡이랑 이렇게 있으면 다 이런 종이 있어요.
네. 이거 이거
이렇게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이런 발색이 나오고요.
다음은 티치 샤프.
한번 발색해볼까요?
뭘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왜 안 나오죠?
그냥 뭐 이건 부드러운 거라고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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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시간 관계상 이거는 이제
아, 내가 할 거야. 이거 내 거잖아.
여기 잠시만요.
이거는 앞에는 터치펜.
자,
터치펜. 어, 전화번호.
내가 지울게, 좀 이따 편집하면서.
자, 다음은 형광펜. 이렇게 조용하나요? 아까 전에 너 할 때는 내가 해줬는데. 카페라떼, 너.
볼펜도 같이 나오고요.
볼펜. 대충 쓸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형광펜이에요. 노란색 형광펜.
이거는 같은 회사의 화색, 회사 건데 연두색도 있었는데 동생이 뺏어가 버렸어요.
자, 이거 이름 조심하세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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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자, 이런, 대충 이런 발색입니다. 뭐 하세요? 제가 할게요.
아, 아, 아. 이름 조심.
오! 핑크색이 훨씬 깔끔하네요.
밝은 핑크.
자, 이제 초코라떼 설명 시작!
네.
왜 계속 던지세요? 던져. 아, 이런 도티를 던져.
죄송합니다. 저는 이렇게 총 형광펜 똑같은 거 하고 이 저는 캡이 없어서 못 샀는데 이렇게 일단 이거는 아까 그, 그
지금 7분이에요. 빨리 하세요.
바나나 라떼.
바나나 라떼님 하고 같이 똑같은 색 똑같은 색이고요. 그리고 형광펜은
똑같은 발색.
형광펜은 저희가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리가 좀 불편해갖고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전 이색 해줄게요.
전 이색. 이름이 안 써있죠?
엉. 그리고 하늘색.
으아.
이거랑 비교해 보실래요?
아, 그래요? 이게 약간 더 진한 것 같아.
음, 이게 더 진하네요.
다음은 아 잠깐만요.
이건 비교 이건 비교 이건
이게 안 보이네요. 핑크. 이게 더 연하겠죠? 당연하게.
자, 이제 이건 민트색.
아 참 시끄럽구만.
민트색. 음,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음, 주황색, 연주황, 살구 대충 이런 발색이네요.
흠.
끝낼까요? 끝내.
자 여기 아니 아니
아, 그거.
저희가 그 맞춘 게 있는데
저희가 이게 맞춘 거예요. 이게 제 거고요.
이게 제 이게 초콜라떼 이게 바나나 라떼고요.
이게 제
이건 저 아직 이거 오늘 사갖고 이거 안- 아직 아, 떼지 않았어요. 아예.
캡이 처음에 처음에 이게 마르지 말라고 캡이 있는데 자 빨간색 볼펜,
이게 샤프도 같이 되고
빨리 끝내야 돼요. 지금 9분이에요.
아, 샤프 볼펜 그리고 이게 뭐였죠?
못 보내요, 이럼. 검정색.
검정색 볼펜.
네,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바나나 라떼, 초콜라떼, 카페라떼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